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엄마 임꾸입니다. 봄에 텃밭을 정비해 놨었는데요. 어린이날 기념으로 용인에 있는 민속촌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많은 영감을 얻었어요. 우리 선조의 삶이 미니멀 라이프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생각과 텃밭을 이루는 소품들이 모두 자연 그대로를 활용했다는 것이 아름다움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친환경적이고 단조롭지만 존재만으로 아름다운 재료들을 활용해보자 싶어서 텃밭을 초기화시켰습니다. 마당에서 개구리를 만났어요. 낯설다 너. 어릴 적에 개구리 뒷다리 구워 먹었던 기억이. 지금은 아이들이 있어서 와 개구리 하지만 아이들 없었으면 도망갔죠. 저의 선입견과 공포를 아이들에게 전이시키고 싶진 않아요. 용기를 내어 나뭇가지를 콕콕 찔러봅니다. 긴장 타는 순간 후덜덜. 넘쳐나는 돌을 활용해서 섹션을 만들어 봤어요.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고 느낌 가는 대로 하다 지치면 쉬고, 중요한 건 지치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 몰입감이 참 좋아요. 끝이 존재하니까 육아는 끝이 없지요. 밤이당. 아침에 다시 작업 개시합니다. 출근! 어제 잔디 뽑고 돌 쌓고 벌거숭이가 되어버렸어요. 잔디와의 전쟁 육 년 차입니다. 어쩌면 잔디가 없는 게 더 좋을지도. 저는 농사에 농자도 몰랐고 아이 낳고 유기농 야채 키우려고 마당에 잔디를 까고 텃밭을 만들었죠. 어떤 이는 왜 집에 텃밭을 만드냐, 나무나 꽃을 심고 관망하면서 살아야지 하시는데 그건 네 생각이고, 그러니까 그건 네 생각이고, 과정 중에 많은 변화와 변수들이 존재하는데 훈수 두는 건 꼰대나 하는 짓이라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저는 아이들이랑 이런 과정을 겪는 게 즐겁습니다. 산교육이죠. 흙이 많아서 반대편에 텃밭을 작게 만들기 위해 흙을 옮기는 작업 중입니다. 이때 저는 운동한다 생각합니다. 엉덩이 팍팍 올라가라. 노력하지 않으면 상실되는 나이가 돼버렸어요. 나의 껌딱지들 쪼르륵 쫓아다녀요. 엄마의 모든 것이 교육이에요. 텃밭에 상추 엄청 자랐어요. 어, 보라색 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처음에 심었을 때는 무슨 왕부추인 줄 알았더니만 이렇게 예쁜 꽃이 폈어. 좋아요. <laughs> 블루베리에다가 체리, 우와, 앵두 꼽는 거야? 어우, 기발한데. 근데 가지 부러뜨리면은 애들 다치는데. 자두가 풍년입니다. 아, 좋아요. 엄청 달렸어. 올해 자두 좀, 좀 먹겠네요. 오늘은 지주대를 세울 거예요. 이쪽은 호박이, 호박이랑 오이. 오이 지주대를 세울 겁니다. 호박이랑 오이 지주대를 세워주고, 여기는 앵두가 기가 막히게 달렸어요. 와우. 앵두 알이 엄청 커요. 지금까지 봤던 앵두는 앵두가 아니어라. 오늘 바람 엄청 부네. 지주대를 느낌있게 돌로 쾅쾅 박아줍니다. 뜨개질 하던 실인데 느낌있게 면사로다가 끈탱이 작업 완료! 상추 수확하는 우리 첫째. 채소랑 친해지면 먹는 것도 거부감이 줄겠죠? 맨발의 둘째 등장. 신발을 내던지고 흙을 신발 삼아. 나는 자연이다 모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딸 입죠. 상추는 체험 모드 작물입니다. 쑥쑥 자라니까 마음껏 뜯어라. 엄마 유치원 가정보육 경력 일 년 삼 개월 이전 편해요. 서로 고요한 시간을 즐기고 각자 할 일을 찾아 놀아요. 자립심 우상향 모드.
안녕하세요. 저의 오늘은 상추를 찍었어요. 상추를 상추가 있는데 상추를 좀 있어가지고 그냥 사 끓여 먹었어요.
음.
상추가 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잘했어요. 자, 그릇 갖고 와서 앵두 따. 엄마 그릇 줄게. 앵두 엄청 많이 자랐네. 근데 위에 거 따야 될 것 같아.
에? 에,
위에가 빨갛잖아.
예?
응.
예쁘게 생겼.
응.
먹으면 안 돼?
씻어서 먹어. 첫째 출산 기념으로 심은 앵두를 둘째랑 같이 따니까 감격스럽네요. 세월이 참 빠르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보자. 앉아. 앉아서 해. 그렇지. 어이, 잘해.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어이, 잘하네. 아이, 응. 씻어서 먹어. 씻어서 먹어. 응. 또 있네. 여기. 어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이쁘다. 어이. 어이. 어이, 찾았다는 거야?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안녕하세요. 좋아요. 오늘 앵두도 먹어볼 건데요. 앵두에는 씨가 있어요. 커다란 씨.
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그래 이거 음.
씨를 발라요?
네.
음, 씨 발라요?
네.
앵두 먹는 법.
앵두는
입에 넣고 씨 발라요.
음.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크림 묻었네. 음, 맛있어요?
음. 음. 씨는 여기다 넣는 거예요.
네.
그리고 먹어보세요, 그럼.
음,
너무 맛있죠?
음, 새콤달콤해요.
계속 쌀이 나오죠?
음, 새콤달콤. 삼키면 안 돼. 삼키면 안 돼. 씨 어딨어? 이봐, 소아 이봐.
응?
응, 응, 응. 씨 이렇게 빼야 돼. 아, 뱉어.
잠깐만 봐.
삼키면 안 돼.
근데 엄마, 엄마 먹으면 안 돼?
응, 응,
엄마, 엄마 이건 먹으면 안 되냐고.
응, 응, 응.
엄마 이건 먹으면 안 되냐고.
뱉어, 뱉어, 뱉어. 응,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이건 먹으면 안 되냐고.
응, 맛있지?
엄마, 이건 먹으면 안 돼.
먹어. 어, 뜯어, 뜯어, 뜯어.
이거 어떻게 뜯어?
입에다 넣고 좀 빼. 씨, 씨. 토해. 씨 발라야지. 어? 씨 발라, 발라 먹어야 돼.
응.
씨 삼키는 거 아니야. 수아야? 씨 발라서 먹는 거야? 응, 응, 응. 응, 이게. 씨, 씨. 입에서 씨를 빼야 되는데 씨가 왜 안 나와?
<laughs> 괜찮아.
아, 씨. 씨 뱉어야 된다고.
응.
그건 침이잖아. 씨를 뱉어야지 왜 침을 뱉니?
음, 맞지, 맞지.
어, 기다려봐. 뱉어, 씨 뱉어. 어. 씨는 어디 갔어?
삼겼나봐. 삼겼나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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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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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거, 이거. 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씨 발라 먹으라니까 왜 그래? 씨를 뱉어야 돼.
응?
에, 에! 먹지 마, 먹지 마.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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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수아 입에서 씹는다. 빨리 뺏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뱉어, 뱉어, 뱉어. 응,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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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아, 뱉어, 뱉어. 빨리, 빨리 뱉어.
저,
앵두는 무슨 맛이야?
음, 안 좋아해.
음, 맞았어. 백 점. 앵두는 앵두 맛이요.
근데 원래 안 좋아하지. 아빠!
음. 아빠는
네.
씨, 씨, 씨. 씨 발라 먹으라고. 에? 안 돼. 아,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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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먹어. 씨 발라서. 응. 에? 아. 어디 갔어, 씨? 아. 아. 어디 갔어, 씨? 아. 에이샤.
앵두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빵빵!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빵빵.